만리에 왔습니다. 날씨가 춥긴 한데 햇살이 아주 쨍 해가지고 콧구멍이 뻥 뚫립니다. 기분이 상쾌하고. 아, 이 선생님 이게 뭐예요, 이게? 이 창고네, 조립식 창고.
아, 이거 지금 120평 이 사람들이 사가지고 여기 캠핑카 갖다 놓고,
예. 아, 캠핑카 뭐 크다고더니 크지 않네요.
아, 이게
여기 뭐 그때 공사할 때, 토목 공사할 때 뭐 큰 차가 들어오니 못 들어오니 그러더니 작은 거네.
자기 승용차다 끌고 다니는 거니까.
그 이제 이 캠핑카를 끌고 다니는데 여기다가 두고서
주말이라든지 필요할 적에 와서
예, 쓰는 거죠. 그래서 전기를 쓰려고 했는데 전기가 캠핑카에는 공급이 안 된답니까?
한전에서.
예.
그래서 이게 이런 창고라든지 그런 부분들이 있어야 한다 해가지고 이거를 100만 원 줘 샀다더라고요, 이게.
구조물이 있어야 된다.
그래서
근데 이거 허가 내는 데는 뭐 설계 사무실에서 허가를 내야 되는 거예요?
아니, 이 사람들이 군에다가 신고를 하면 된대요.
아, 직접 가가지고?
직접 가서 했대요.
예, 캠핑카에는 직접 저기 전기가 공급이 안 되는데 그냥 맨 땅에는 전기가 공급이 안 된다는 거죠.
그렇지요.
일정한 구조물이 있어야 되는데 이거를 여기 땅에다가 뭐 창고나 이런 거를 허가를 내 가지고 뭐 설계하고 복잡하게 할 것도 없이 요거는 이동식 그 펜션이나, 예, 펜션이나 이런 데서, 예, 공구 넣어놓고 하는 창고잖아 이게.
조립식 그거 뭐야, 마트에서 파는 거라더라고. 예, 그래요.
이걸 하나 갖다 놨더니 전기가 인입이 되는 거네요.
전기에서 다 지금 설치 다 해가지고 계량기까지 다 설치했잖아.
아,
이거 전봇대까지 다 세워주고.
아이 저도 이거 당장 하나 갖다 놔야 되겠다. 이거 100만 원 줬대요?
100만 원 주고 샀대.
더 줄 텐데. 이거 중고인가?
아, 중고.
중고. <laughs> 어쨌든. 아, 그러면 뭐 다,
새 거는 뭐 100 한 5, 60만 원 된다더라고.
아, 아니 그러면 전원 생활 하는데 이렇게 캠핑카 조금 중고 하나 갖다 놓고 캠핑카든 아니면 저 고정식 뭐죠 그거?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. 그거 갖다 놓고서,
뭐 컨테이너도 뭐든 뭐 그거다가 해놓으면 되는 거지.
이렇게 해서 작은 땅을 구입을 해서 우선은 갖고 가면서 충분하네요. 그죠? 큰 비용 안 들이고.
요즘에는 1박 2주라든지 해당 안 되고 땅만 구해가지고 이렇게 뭐야 하는 젊은 사람들이 많이 선호를 하더라고요.
예.
적은 땅을 사서.
그러니까요. 예, 이게 좋네.
이게
예. 이거 80평, 120평 뭐 이렇게 나눠져 있던 데들이잖아요. 그 중에 하나를 매입을 해서 이렇게 저기 하셨네.
그렇지, 이게 예, 그렇게 하면.
좋은 아이디어네요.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